그래서
내일은 둘 다 건강하게 씩씩해지자. 알았지?
아니, 못하겠어.
내일은 학교 가.
노엘도 약 먹, 노엘도 약 먹고 기도하면 금방 나을 거야.
주사도 맞.
안 돼!
형아 주사 맞고 바로 나왔는데, 그치?
어.
주사 맞기 싫어, 노엘이?
안 돼! 여자는 안 돼.
알았어. 기도손.
삼십 분 동안만 맞는 거야.
기도손.
넣고 나서 하나도 안 아파.
맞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멋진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계절 겨울입니다. 겨울은 차갑고 또 모든 식물들이 죽어 있는 것 같지만 다시 봄이 되면 잎이 피고 주님 새로운 생명이 태어납니다. 생명을 준비하는 기간으로 저희가 알고 춥고 힘들지만 잘 견뎌내고 또 겨울을 주님께서 주신 멋진 겨울을 잘 즐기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 못 움직이겠어.
다윗의 아들 솔로몬은 강력한 왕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위대한 왕으로 만드셨습니다.
엄마 도와줘.
솔로몬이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 즉 천부장, 백부장, 재판관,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 각 가문의 지도자들을 불렀습니다. 솔로몬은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기브온에 있는 산당으로 갔습니다. 그곳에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만든 하나님의 회막이 있었습니다. 다윗은 이미 하나님의 궤를 기럇 여아림에서 예루살렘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의 궤를 놓아둘 곳을 마련하기 위해 그곳에 장막을 쳤습니다. 훌의 손자이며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이 놋제단을 만들었는데 그 제단은 기브온의 여호와 성막 앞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회중과 함께 그리로 나갔습니다. 솔로몬은 여호와 앞, 곧 회막 앞에 있는 놋계단, 놋제단으로 올라갔습니다.
엄마
솔로몬은 천 마리의 짐승을 그 제단에서 번제로 드렸습니다.
엄마 이거 봐봐.
그날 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하나님, 누가 솔로몬한테 나타났대?
하나님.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대?
난 맞추기 어려워.
아직 안 나왔지 않아?
맞아.
너무 아파서.
알았어, 노엘이. 솔로몬아, 무엇이든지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라. 하나님이 뭐든 들어준다고 하면 노아는 뭘 들어달라고 할 거야?
같이 축구?
어. 아니지. 내가 무조건 천국 갈 수 있게.
응. 무조건 하나님을 믿고 벌써 우리는 무조건 천국 가. 하나님 믿고 따르면.
그러면은
같이 축구?
축구공 천, 아니, 축구화 백 개가 입안에서 내려.
그래? 노엘이는?
나는
응. 하나님이 무엇이든
아픈 걸 딱 낫게, 어, 어, 우리 가족들이 행복하게 살게 해달라고.
그럼 멋진 소원을 빌 거야?
당연하지.
솔로몬은 어떤 소원을 빌었는지 보자.
지혜.
맞아. 솔로몬이 하나님께 대답했습니다. 주께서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저를 선택하셔서 제 아버지의 뒤를 이어 왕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시여, 주께서 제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약속을 이루어 주십시오. 주께서는 저를 매우 큰 나라의 왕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 나라의 백성은 마치 땅의 먼지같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저에게는 주의 백성을 올바른 길로 이끌 수 있는 지혜와 지식을 주십시오. 주께서 도와주지 않으시면 아무도 이 백성을 다스릴 수 없습니다. 정말 똑똑하지 이미. 지혜와 지식이 있으면 이미 맞아.
뭐든지 할 수 있어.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나에게 바른 것을 구했다. 내가 너를 이 백성의 왕으로 뽑았는데 너는 부나 명예를 구하지 않았고 원수들의 죽음도 구하지 않았다. 오래 사는 것도 구하지 않았고 오직 내 백성을 인도할 지혜와 지식만을 구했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지혜와 지식을 줄 뿐만 아니라 어떤 왕도 누리지 못할 부와 명예를 주겠다.
아빠, 그, 그,
전에도 후에도 너와 같은 이가 없을 것이다. 그 뒤에 솔로몬은 기브온 산당에 있는 회막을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아빠.
어, 하나님 이미 솔로몬이 나빠질 걸 알고 있지 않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지만 사람을 믿고 사람을 좋아하고 사랑하셔서 그러는 거야.
근데 아빠 우리 둘 다 찌찌 보인다.
솔로몬은 전차와 기마병을 모았는데 전차가 천사백 대였고 기마병이 만 이천 명이었습니다. 솔로몬은 전차와 기마병 가운데 얼마는 전차를 두는 성에 두고 얼마는 예루살렘에 두었습니다. 솔로몬은 예루살렘에 그 은과 금을 많이 모아 두었습니다. 은과 금이 어찌나 많은지 마치 돌처럼 흔했습니다. 그리고 백향목도 많이 모았는데 백향목은 서쪽 경사지에서 자라나는 돌 무화과 나무처럼 흔했습니다. 솔로몬은 또 이집트와 길리기아에서 말을 수입했는데 솔로몬의 무역업자들이 길리기아에서 말을 사서 이스라엘로 가져왔습니다. 이집트에서 들여오는 전차 한 대 값은 은 육백 세겔이었습니다. 그리고 말 한 마리의 값은 은 백오십 세겔이었습니다. 무역업자들은 전차와 말을 헷사람과 아람사람의 왕들에게도 팔았습니다. 솔로몬이 지혜와 지식을 구한 게 하나님은 너무 좋았던 거야. 자기를 위해서 부자가 되게 해주세요. 자기를 건강하게 해주세요. 자기를 오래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안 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게 지혜를 주세요라고 했지. 그럼 우리도 이렇게 다시 한번 바꿔서 소원을 하면은 어떤 소원을 하나님한테 말할 수 있을까?
나는 우리 집에 짚라인을 달아달라고. 아니, 응, 내, 내가 별로 많이 못 살게 해달라고 할 거야. 그래야지 빨리 천국 가니까.
그건 안 좋은 거야.
가족들하고 같이 행복하게 잘 사는 거랑 노아가 옛날에 했던 아빠, 아빠는 기억나는 게 있어. 노아가 친구한테 하나님을 얘기해서 친구들이 다 하나님을 믿게 되고 온 세상이 다 하나님을 믿게 된다는 거. 그런 소원을 하면 어떨까?
나도 그럼 나는 악, 악마가 하나님을 다시 믿게 해달라고 하고요.
음.
맞아.
어.
그러면은 오늘 기도는 그렇게 하자. 아빠, 노아, 노엘이.
아, 그러면은 아예 뭐지?
네.
하나님한테 이 악을 모두 없애달라고.
그래.
나쁜 거.
아, 난 좋은 생각했어. 난 그냥 악마를 이 지구에서 없애달라고. 악마가 악마 지옥에 빠지라고 하고요.
알았어.
양, 악마가 악마 지.
악마 천사야.
응?
악마 천사야.
아니야.
기도손 천사였었지.
지금
이제는 악마지 그냥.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솔로몬이 주님께 구한 것이 얼마나 지혜로운지 주님 저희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주님 저희를 통해서 세상을 다시 밝게 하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고 마음의 평화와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생길 수 있게 저희가 그런 통로가 되게 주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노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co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예배드린 것처럼 아니야. 예배드린 것처럼 하나님과 함께 이렇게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솔로몬 것처럼 저희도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겠 <coughs> 좋겠습니다. 그리고 <coughs> 저희도 지혜와 지식이 필요하지만 저희는 갖고 싶은 거 그런 걸 너무 많이 생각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람쥐.
아멘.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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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노엘이 이제.
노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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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엘.
응? 똑바로 어떤 소원인지 가족들 얘기 아까 했던 것처럼.
하나님, 오늘 가족 <coughs> 가족들이 행복하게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맨,
아, 예수님 기도드렸습니다.
맨, 티씨.
아, 예수님 다람쥐.